안녕하세요. 김경일입니다. 칠십삼 점 칠 퍼센트. 이천십칠 년 인권위 설문조사에서 직장 내 갑질 경험이 있다고 응답한 비율입니다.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 시행 이후에도 여전히 괴롭힘은 지속되고 있는데요. 이러한 직장 내 인권 증진을 위해서 신고를 통한 가해자 처벌도 필요하지만 그 전에 존중과 배려의 조직 문화 조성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 의도하였건 의도치 않았건 어떠한 형태의 직장 내 괴롭힘도 용인될 수 없다는 점을 유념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양보하려는 마음으로 서로에게 한 걸음 다가간다면 우리 사회에 자리 잡은 갑질도 언젠간 사라지지 않을까요? 갑질 말고 값진 권리를 지켜나갑시다.